여러분은 오늘 한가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 가족, 친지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요? 밤하늘에 둥근 보름달이 떴는데 소원 빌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김대웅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추석 아침, 할아버지부터 증손자까지 사대가 거실을 가득 메웠습니다. 깨끗하게 의관을 차려입고 조상께 정성껏 예를 올립니다. 오형제가 모이다 보니 서른 명 가까운 대가족. 건강하게 한자리에 모인 것만으로도 마음이 든든합니다.
명절 때나 이렇게 다 모여. 어, 그래서 아, 기쁘지요. 고대하고 우리는 기다리고 있고.
서둘러 나선 성묘길. 길은 꽉 막히고 묘지는 인파로 가득 찼지만 가족들과 친지들이 함께해 표정만은 밝았습니다. 성묘를 마친 가족들은 전통놀이에 푹 빠졌습니다. 엄마와 함께 투호를 던지고 연도 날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어때, 은서? 재미, 재밌었어? 재밌는 것 같아? 응. 굴렁쇠 어땠어?
어려워.
굴렁쇠 굴리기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.
긴 연휴에 캠핑장은 이미 빈자리가 없습니다. 고기를 굽고 풀밭에 앉아 휴식을 취하며 명절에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봅니다.
연휴가 기니까 가족들하고 있는 시간도 오래될 수 있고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시간도 오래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
모처럼 가족들과 함께한 하루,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풍성한 한가위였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